남자 여자 물음표로 하면 내가 연결할 수 없잖아. 어머, 지금 일어셔, 일어나셨나요, 남장님? 마담싱, 아, 마담싱. 비비안이라고 불러주세요. 비비안싱. 사교계에서는 마담싱으로 통하고 있다. 남편의 유산으로 돈방석에 앉은 후 아시와, 아시아와 유럽을 오가며 보석계의 큰 손으로 활약하고 있는 여인이다. 고모님이 유럽 여행을 갔다가 만나서 연을 쌓았다고 하는데 나는 며칠 전 파티에 초대를 받고 찾아온 이 여자를 처음 보자마자 의자에서 굴러떨어질 뻔했다. 저도 지금 일어났답니다. 영국은 겨울이 참 춥군요. 남쪽의 따사로운 햇살이 그리워요. 이래서 겨울에는 영국이 되도록 있고 싶지 않답니다. 이탈리아의 밀라노에 가본 적 있으신가요? 바다가 아름다운 곳이죠. 밀라노든 피렌체든 어디든 당장 가십시오. 안 말립니다. 하지만 남장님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한 자리에 제가 빠질 순 없죠. 두 번 다시 없을 소중한 기회인걸요? 가, 감사합니다. 나는 차마 속내를 내뱉지 못하고 억지로 얼굴 근육을 당겨서 미소를 만들어 보였다. 거울이 있다면 지금 제대로 표정을 짓고 있는지 확인해보고 싶다. 비비안은 은근하게 눈웃음을 치면서 나를 바라보았다. 무언가를 기대하고 바라는 듯한 눈빛. 그러나 먼저 무언가를 해달라고는 결코 입 밖에 내어 말하지 않는다. 상대가 먼저 그녀의 의중을 알아차려서 배려하여 친절하게 권하도록 만드는 것이 그녀의 주특기다. 헐, 찔려. 그럴 때 상대는 그녀의 뜻대로 놀아나고 있다는 걸 자각하지 못한다. 설령 깨닫더라도 그때는 이미 그녀에게 거역할 수 없는 상태가 되어 있기 마련이다. 마성의 여자야? 마치 덫에 걸린 짐승처럼. 아, 아, 음, <clears throat> 저, 저 아침 식사는 마치셨나요? 같이 하실래요? <laughs> 실수했다. 그럴 생각이 아니었는데. 이 여자 얼굴을 마주하고 둘이서 아침 식사? 공통 화제도 없다. 할 말도 없다. 불편한 자리가 될 것이다. 아니, 나만 불편한가? 이 여자는 불편해한 나를 보면서 즐거워할 것 같다. 라이오넬은 어디 있지? 넌 내 주치의잖아. 고용주의 정신건강이 위기에 봉착해 있는데 왜 나타나지 않는 거야? 애당초 마담싱을 초대한 건 내가 아니라 고모님. 그러나 그녀를 초대한 고모님은 정작 파티에는 참석하지 않았다. 고모님이 계셨다면 이 여자를 상대해 줄 수 있었을 텐데. 아니, 아닌가? 잔소리 많은 고모님과 의기투합하여 나를 지금보다 더욱 불편하게 만들었을지도 모르겠군.
비비안 싱 여사는 유명한, 유명한 보석상이다. 그녀는 사교계에 소문과 화제를 몰고 다녔다. 젊고 아름답고 매혹적인 미망인. 남편들이 그 남긴 어마어마한 유산을 바탕으로 시작한 사업의 대성공. 말 그대로 그녀가, 그녀 자체가 굴러다니는 보석이 되었다. 미모와 돈을 갖춘 그녀가 사교계의 꽃이 되는 데에는 그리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고모님이 이 여자를 초대한 이유는 사교계의 화제의 인물과 안면을 터서 나도 좀 시야를 넓히라는 뜻일 것이다. 하지만 나는 사교계에 그다지 관심이 없다. 그녀는 자신만만하다. 등을 곧게 펴고 세상을 내려다보고 있다. 그녀는 강하다. 포식자, 포식자처럼, <laughs> 포식자처럼 눈을 번뜩이면서 세상을 지배하려 손을 뻗고 있다. 나와는 근본적으로 다른 종류의 인간. 나는 사교적이지 못하다. 사람과 원만하게 관계를 쌓는데 익숙하지 못하다. 오랜 세월 동안 실패를 거듭한 끝에 나는 결론을 내렸다. 노력을 해도 개선이 되지 않는 부분이니까 무리해서 사람들과 어울리려 하지 않는 편이 낫다고. 나도 모르게 한숨이 나왔나 보다. 비비안은 키들키들 웃더니 어깨를 움츠렸다. 아침 식사는 방에서 마쳤답니다. 나중에 뵈어요, 남장님. 그녀는 나른한 걸음걸이로 가운자락을 스치며 내 곁을 지나갔다. 농염한 향수 냄새가 코를 찔렀다. 나는 순간 재채기를 할 뻔했지만 필사적으로 꾹 참았다.